안녕하십니까. 어, 문학과 삶 강의를 맡고 있는 문학인문교양학부 어, 유창민 교수입니다. 어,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예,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우리 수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구체적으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이제 교과목 개요와 어, 목표에 대해서 좀 우선 살펴볼 겁니다. 어, 우리 수업이 이제 문학과 삶 슬로우 리딩이라고 하는 어, 수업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해당하는 어, 교과목 개요와 목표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사실 이런 거를 좀 간과하더라고요. 사실 뭐 평가 항목도 사실은 교과목 개요와 목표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목표에 도달했는지 어떤 교과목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어, 그게 좀 중요하겠죠. 어, 두 번째로는 이제 어떤 식으로 수업이 진행되느냐입니다. 음, 보통 교양 수업과는 약간 좀 다른 방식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일방적으로 지식을 전달하는 그런 수업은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하고 그 생각들을 이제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교환하는 그런 어떤 시간들을 좀 어, 수업 시간을 좀 가져볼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정리해서 최종적으로 과제도 하고 또 그걸 토대로 중간 기말고사도 보는 형태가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세부적인 어떤 주차별 강의 어, 어떤 내용들을 우리가 강, 배우는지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문학과 삶 교과목 개요입니다. 어, 문학과 삶이라고 하는 교과목은 이제 원래 우리 이 수업은 문학과 삶 그리고 이제 슬로우 리딩이라고 하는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학이라는 것을 통해서 삶을 이해하고 어, 그 삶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식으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각자의 어떤 전략들을 세워보자라고 하는 게 어, 이 수업의 가장 큰 어떤 방향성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부제가 슬로우 리딩입니다. 어, 슬로우 리딩이라고 하는 이유는 천천히 여러분들이 작품을 한, 읽어보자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 사실 어떤 많은 어떤 작품들을 여러분들이 읽어왔을 텐데, 음, 뭐, 가, 다, 자기 어떤 흥미를 위해서 작품을 읽은 경우들도 있을 테고, 아니면 입시를 준비하는 그런 차원에서 작품을 어, 읽은 경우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때는 대부분 이렇게 뭐, 천천히 읽으면서 뭔가 그 어떤 문장이라든가 단어라든가 의미라든가 이런 것들을 스스로 이렇게 좀 생각해 보는 그런 부분들이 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문학과 삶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문학을, 문학을 천천히 읽음으로써 여러분들이 어 뭔가 자신의 어떤 생각들을 정리했으면 하는 것, 어 그것이 이 살, 이 문학과 삶이라고 하는 교과목이 어떤 지향하는 바다라는 것을 이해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교과목은 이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시대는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라고 할 수가 있겠죠. 과거와는 달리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어떤 능력들이 있을 겁니다. 특히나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요, 다른 사람의 의견에 공감하고 혹은 다른 사람을 공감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어떤 능력들이 좀 필요합니다. 또 어, 혼자서 어떤 작업들을 하지는 않습니다. 함께 다른, 다른 사람들과 일을 함으로써 어떤 팀이라든가 조직이라든가 그런 음, 것들을, 팀과 조직들을 잘 굴러갈 수 있게 하는 그런 능력들도 어, 필요합니다. 또한 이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선 어떤 의사소통 능력이라든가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것들이 필요할 텐데, 사 차 산업혁명은 이렇게 크게 네 가지 공감, 협업, 의사소통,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합니다. 그런 인재들을 요구하는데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 교과목을 어, 그, 만들게 되었다. 그렇게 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때마침 우리 학교에서는 육 대 핵심 역량이라고 하는 이제 어떤 목표들을 좀 세웠습니다. 그래서 자기경영, 글로컬, 나눔, 그리고 소통, 융합, 도전 성취라고 하는 육 대 핵심 역량을 이제 우리 학교의 아주 중요한 목표로 설정해 놨고요. 우리 학교를 졸업하는 학생들은 적어도 이 역량들을 터득하고 나서 이제 사회에 어떤 진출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가 이제 바로 이제 문학과 삶을 통해서 그런 역량들이 무엇이고, 음, 자신의 영, 자신이 부족한 역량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그래서 그것을 부족한 부분을 메우기 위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학생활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하는 게 이 문학과 삶이라고 하는 어떤 교과목의 어, 중요한 방향성이다라는 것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문학 텍스트를 이제 읽어갈 때 깊이 있게 여러분들이 읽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과거에 여러분들이 책을 읽었을 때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좀 이렇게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지식을 전달받는 차원이었다면 이 수업은 그렇지 않다는 것, 여러분들 스스로 뭔가 작품을 읽어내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는 게 중요하고, 어, 생각을 정리한 것을 토대로 해서 자신이 어떤 삶을 앞으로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어, 계획들을 해보는 게 이 수업이다라는 걸 이해해 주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 수업의 목표는요, 이제 다양한 문학 텍스트를 첫 번째로 천천히 여러분들이 읽어야 됩니다. 총 여섯 개의 분야로 나누어져 있지만 작품은 아마 한 열두 개 정도가 될 텐데, 그렇다고 뭐 작품 전체 분량은 아닙니다. 우리 이제 교재, 특히나 여러분들이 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에게 제가 어떤 피디에프 파일을 이렇게 제공을 할 겁니다. 도어 시스템에다가. 그럼 여러분들은 그 해당 부분만 읽으시면 돼요. 어, 그래서 분량이 아주 많진 않아요. 작품당 에이포로 한 네 페이지, 다섯 페이지 정도 분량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사실 이 수업, 대면 수업하러 오기 전에 뭐 지하철이나 혹은 뭐 버스에서 충분히 읽을 수 있을 만큼의 어떤 분량밖에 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꼼꼼히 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목표는요, 여러분들이 작품을 읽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작품을 천천히 읽고 예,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이 문학과 삶의 교과목 목표는 무엇이냐면 어, 나와 타인의 세계를 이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자신의 삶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다들 뭐 익숙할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는 이해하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참 뭐 혐오의 시대에 살고 있고요. 배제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만 옳고 다른 사람은 그르다라고 하는 생각이 좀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는 적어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의 삶을 동시에 이해함으로써 복합적으로 어떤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능력들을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두 번째 목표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문학과 삶이라고 하는 어떤 교과목은 인문학 수업입니다. 그래서 인문학 수업이 지향하는 바는 여러분들이 바람직한 어떤 인성을 형성하고 혹은 그것을 토대로 해서 이 대한민국에서 올바른 어떤 시민으로 살아가는 어떤 시민성을 갖춘 어떤 미래지향적인 인재가 되는 어떤 토대를 마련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과목 목표를 잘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은 어, 작품을 천천히 읽고 자신의 생각들을 정리한다. 두 번째는 나와 다른 사람을 이해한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어떤 생각들과 내 생각을 서로 이렇게 어, 교류해서, 교류를 통해서 복합적인 어떤 문, 문제 해결 능력들을 갖추어 나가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어, 결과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은 이 수업을 통해서 바람직한 어떤 인성을 갖추고 그리고 올바른 어떤 시민으로 여러분들이 거듭났으면 하는 겁니다. 어, 수업 유형에 대해서, 그러니까 방, 수업을 진행하는 방식의 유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이번 학기는 좀 지난 학기하고 다르게 크게 세 가지 형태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어, 대면 수업, 첫 번째, 두 번째는 비대면 수업, 세 번째는 혼합 수업인데요. 어, 저희 지금 이 문학과 삶 슬로우 리딩 이 전체반 같은 경우에는 어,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어, 문학과 삶 슬로우 리딩이 공통교양이기 때문에 뭐 혼합 수업으로도 진행될 수 있지만 어, 학교에서 이제 교무팀에서 저에게 따로 이제 연락을 해서 어, 공통교양의 경우에도 이게 전체 반 학생들, 즉 뭐 여러 학과 학생들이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수업을 듣는 경우에는 자율교양하고 똑같이 예, 어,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하라라고 이렇게 어, 공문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이제 비대면 수업으로 이번 한 학기는 어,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음, 해당 주차에 이제 어, 우리는 이 문학과 삶 수업, 어, 슬로우 리딩이 음, 두 시간짜리 수업이에요. 이 차시죠. 그러니까 그래서 해당 주차에 이십오 분 정도 되는 두 개의 콘텐츠를 수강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하나의 콘텐츠가 하나의 일 차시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오 분짜리 한 콘텐츠를 수강하게 되면 한 시간 수업에 참여한 거고요. 또 나머지 이십오 분짜리 수업을 수강하게 되면 이제 두 번째 시간에 어, 참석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쉽게 이야기하자면 어, 제가 매 주마다 이십오 분짜리 분량을 두 개 올려둘 거예요. 그럼 그 두 개를 여러분들이 다 수강하셔야 됩니다. 제가 따로 출석 체크하지 않고요. 어, 자동으로 여러분들이 수강했을 경우에만 출석으로 이렇게 인정이 되니까 예, 둘 다 여러분들이 수강하셔야 됩니다. 뭐 이 비대면 수업의 경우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또 갑자기 또 코로나 상황이 또 극적으로 달라질 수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또 다른 형태로 수업이 진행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장 바람직한 것은 대면 수업으로 전환되는 게 좋겠지만 뭐 하여튼 그렇게 되게 된다면 또 뭐 수업 형태가 바뀌어질 테니, 아, 어, 달라질 테니까 항상 공지사항을 여러분들이 꼭 좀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수업 진행 방법입니다. 음, 이 수업은 어, 문학을 통해서 삶을 이해하고 음, 자신만의 어떤 건강한 삶을 구축해 나가기 위한 음, 초석을 마련하는 그런 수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이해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그냥 각자의 삶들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문학이라고 하는 공통적인 어떤 텍스트를 통해서 삶을 이해해 보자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수업은요, 단순하게 지식을 전달받거나 혹은 뭐 단순 암기하는 그런 수업은 아닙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어떤 지식을 이해하는 그런 수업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해당 주차에 해당하는 문학 작품을 천천히 한번 읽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어떤 생각들을 정리하시고 어, 이 도어 시스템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이제 토론창을 통해서 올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가 이제 다른 수업에서 다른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이제 강의에 포함시켜서 이렇게 제시해 줄 겁니다. 그럼 그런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것을 문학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뭐 인물의 뭐 성격에 대해서 분석하시오, 뭐, 뭐 배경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런 것보다는요, 이 문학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바람직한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생각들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문학 콘텐츠를 일단 이 문학 작품을 꼭 읽어보시고, 그리고 제가 제시하는 이 강의들도 꼭 여러분들이 어, 들어보신 다음에 최종적으로 어, 각 이제 주차에 제가 생각해 볼 문제를 하나 정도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그럼 그 생각해 볼 문제들에 대해서 뭐 한, 한두 가지 집어넣을 텐데, 그 생각해 볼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뭐 생각을 정리하시면 음, 아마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통해서 얻어가는 게 어, 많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해당 주차에 해당하는 작품을 꼭 좀 어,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작품은요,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도올 시스템에 탑재해 둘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그것을 뭐 컴퓨터, 뭐 노트북 혹은 뭐 핸드폰으로도 충분히 어, 읽을 수 있고요. 뭐 그런 걸로 읽기 싫은 친구들은 뭐, 뭐 출력을 해서 또 볼 수 있습니다. 작품을 읽어보시면, 읽어보고 난 다음에 어떤 생각해 볼 문제에 어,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수업 이제 진행 방법인데요. 음, 사실은 이제 대면 수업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미리 읽어오고 수업 시간에 어떤 식으로 친구들과 의견을 나누는가 뭐 이런 식의 어, 진행 방법인데, 어, 이번에는 그냥 비대면 수업만 진행하니까 조금은 좀 수업 진행 방법이 어, 단조롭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해당 주차 동영상 이십오 분짜리 그 콘텐츠 두 개를 시청하시는 겁니다. 합쳐서 오십 분 분량이에요. 하나의 콘텐츠가 아니라 두 개의 콘텐츠입니다. 지난 학기에는 하나의 콘텐츠로만 구성되었었지만 이번 학기부터는 차시마다 이십오 분짜리입니다. 그래서 그거 좀 어, 차이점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겠고요. 어, 그래서 그 수업 활동을 통해서 수업 내용을 좀 잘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뭐 나름대로 뭐 필기를 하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요. 뭐 나름대로 뭐 잘 정리하는 친구들도 있겠죠. 그래서 핵심적인 어떤 내용들을 어, 잘 요약해 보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 수업 내용에는요, 제가 다른 학생들의 어떤 의견들도 이렇게 조금 같이 어, 집어넣어 볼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전 학기에 어떤 상-, 사람들의 어떤 의견들도 집어넣어 보기도 할, 할 거고요. 아니면 지금 뭐 토론창에 올라와 있는, 이제 앞으로 진행될 토론창에 올라오게 되는 여러분들의 의견들도 이렇게 함께 제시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견들도 함께 여러분들이 어, 잘 숙지하고 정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학생이 뭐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는 작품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걸 뭐 간단하게 요약을 하시고요. 음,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의 생각과 비교 대조하는 거겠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수업 활동을 진행해 나가면 음, 사실 딱딱한 수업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수업 후에 여러분들은 이 해당 작품을 꼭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해당 작품은 도 시스템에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어, 계속해서 올려둡니다. 그러면 뭐 이제 다음 주부터 당장 이제 뭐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고 하는 작품들, 뭐 이런 작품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읽어볼 텐데요. 어, 수업이 끝난 다음에 그 작품을 읽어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교재를 직접 이제 작성을 했거든요. 분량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어, 작품 전체 내용도 아니고요. 일부분을 제가 이렇게 압축적으로 이렇게 가장 중요한 장면들을 제시해 둔 게 이 해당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해당 작품 전체를 읽고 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제가 피디에프로, 피디에프 파일로 올려둔 작품 그 분량만 여러분들이 읽고 오면 충분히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뭐 관심이 있거나 뭐 더 읽고 싶은 친구들은 이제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려서 어, 읽어보시면 되는 거겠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수업 후 활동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 수업 시간 이제마다 뭐 생각해 볼 문제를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제시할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생각해 볼 문제를 여러분들이 맨날 저한테 뭐 과제를 제출해야 되고 이런 건 아닙니다. 예, 한꺼번에 이제 모아서 생각해 볼 문제 중에서 몇 가지를 이렇게 압축해서 제출하시오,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 과제를 낼 건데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이 온라인 강의를 들으시면서 생각해 볼 문제들을 좀 간단하게나마 그때그때 시간 있을 때마다 정리를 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것을 토대로 여러분들은 과제도 할 수 있고요. 그것을 토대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작품이라든가 이 작품과 관련된 육 대 역량이라든가 그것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정리하시는 거겠고요. 또 수업 내용들도 압축적으로 간단하게 요약하시는 거겠고요. 그런 다음에 수업 시간이나 혹은 다른 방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시된 다른 사람들의 어떤 의견들과 여러분들의 생각을 어, 비교, 대조해 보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데 묶어서 과제나 중간, 기말고사를 어, 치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일들이 중요한 겁니다. 제가 뭐 이렇게 지식을 전달하는 내용들, 그런 것들보다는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소화해내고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어, 그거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평가 항목은요, 우선 출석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 출석은 우리가 뭐 일 주차부터 십오 주차니까 총 십오 시수, 십오 주차가 해당하겠죠. 그렇지만 뭐 각 주차마다 두 시간이니까 이 차시씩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각 시간당 이제 뭐 혹시 뭐, 어, 오- 온라인 강의이긴 하지만 그 기간 내에 수강하지 않고 나중에 수강하게 되면 그것도 이제 지각 처리가 되는 거겠죠. 아예 뭐 수강하지 않으면 결석 처리가 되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한 일 주, 이 주차, 뭐 이 주차를 예로 들어보도록 합시다. 이 주차에 온라인 강의가 두 가, 두 가지가 있, 두 개가 있을 텐데요. 두 개의 콘텐츠를 다 들으면 뭐 상관이 없지만 뭐 둘 중에 하나만 듣게 되었다라고 하면 결석이니까 마이너스 이 점이에요. 그죠? 예, 그런 식으로 어, 어, 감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비중이 이제 중간고사가 이십 퍼센트고요. 어, 기말고사가 삼십 퍼센트 이렇게 좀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어, 유형은요, 이제 서, 주로 서술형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문학작품과 혹은 그 이 문학작품과 관련되어져 있는 역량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좀, 어, 정리하는 어떤 그런 문제가 서술형 문제겠고요. 또 이제, 어, 여러분들은 작품을 읽어보는 게 좋은데, 뭐 읽지 않는, 않고 이제 자신의 어떤 생각들만 이렇게 정리하는 경우도 종종 있어서, 어, 작품을 읽었는가, 안 읽었는가를 조금 이렇게 확인해보는 간단한 단답형 문제들도 좀 섞어서 문제를 어, 내보려고 합니다. 조금 단순 지식은 아니에요. 읽어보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어떤 문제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대비하려면 어, 수업 시간에 다룬 내용들, 그리고 이제 제가 제시한 그 생각해볼 문제, 그 풀어볼 문제 가운데서 이제 출제하려고 합니다. 뭐 아예 뭐 다른 데서 문제 출제하거나 전 이러지는 않습니다. 어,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들을 잘 활용하시고 문학과 삶, 그리고 역량과 관련된 문제들을 좀 집중적으로, 어, 자신들의 생, 그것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작품 및 어떤 강의에 대한 문제들이 이제 주를 이루겠죠. 예. 어, 평가 기준은요, 뭐, 수업 내용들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한 어떤 성실성을 이제 좀 평가 기준으로 집어넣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들을 정리하는 데 있어서, 어, 여러분들만의 고유한 창의적인 생각들. 아, 어떤 친구들은 이제 강의 내용을 그대로 똑같이 그냥 베껴서 암기해서 이렇게 시험 문제에 답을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소화해내고 창의적으로 자기가 무언가 생각들을 정리하는 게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선 어떤 판단을 내리시고 그런 판단에 의해, 판단에 적합한 어떤 근거들을 제시하는 것, 그게 중요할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사고의 논리력과 설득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교과목의 목표에 해당하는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역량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예, 그리고 그 역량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이제 생각을 표현해냈는지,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어, 하려고 합니다.
예, 과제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예, 과제가 삼십 점이에요. 그래서 과제는 여러분들 이제 중간 과제가 하나 있는 거고 기말 과제가 하나 있는 거예요. 중간 과제 십오 점, 기말 과제 십오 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과제가 이제 뭐 별도의 어려운 과제는 아니겠고요. 제가 이제 온라인 강의 수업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시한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요. 주차별로. 그래서 그것을 문서 파일에 타이핑을 해서 도 과제란에 탑재하는 겁니다. 도 과제란을 제가 생성하겠죠. 사, 오 주차, 이제 오 주차가 끝나면, 어, 거기에 중간 과제를 제가 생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사 주차, 오 주차 문제, 생각해 볼 문제 가운데 자기가 자신 있는 것 하나 택해서 올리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중간 과제고요. 기말 과제는 십일 주차, 십이 주차 생각해 볼 문제 가운데 자신이 자신 있는 것 하나 택해서 올리는 겁니다. 뭐 평가 기준은 뭐 성실하게 기록하고 또 여러분들의 많은 생각과 고민의 흔적이 보이고 참신한 해석을 하면 좋은 점수를 받아가는 겁니다. 그게 이제 과제예요. 그렇게 두 번 도 시스템에 올리게 되어 있고요. 발표는 사실 이제 우리가 토론을 수업 시간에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제가 토론 주제를 생성을 할 거예요. 도 시스템에다가. 거기에 아주 간단하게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면 됩니다. 예. 뭐 참여한 것만으로 점수를 줄 거예요. 근데 너무 성의 없게 참여하면 감점이 있겠지만 뭐 이제 제가 샘플을 보여드릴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어느 정도 뭐 충분하게 한번 자기네, 자기의 의사표현이 되었다면 다 토론 점수를 어, 부여할 겁니다. 근데 한꺼번에 너무 많은 학생들이 토론을 참여하면, 그러니까 토론을 참여했다고 해서 막 어떤 의견을 주고받는 건 아니고요. 자신의 의견만 제시하면 됩니다. 예. 그래서 A조하고 B조를 좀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A조가 토론을 올리는 경우가 한번 중간고사 전에 있고요. B조가 토론을 올리는 경우가 중간고사 이후에 한번 있습니다. 조금 어, 기억해 보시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이게 과제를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도 시스템에 여기 과제란에 이렇게 제가 과제를 생성을 할 거예요. 뭐 배점 삼십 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사 주차, 오 주차 가운데 택하시오. 예, 뭐 이런 형태로 해서 생성을 하면 여러분들이 어, 과제를 제출하시면 되겠죠. 예, 많이 해봤으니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이런 걸 두 번 합니다. 예, 중간고사 전에 오 주차 끝나고 나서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어, 기말고사 전에 십이 주차 끝나고 나서 한번 어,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뭐 지난 학기의 과제 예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똑같을 거예요. 제가 좀 문제를 바꾸긴 하겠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이런 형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배점은 삼십 점이겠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하나예요. 예, 십오 점짜리겠죠. 택하는 거니까요. 사, 오 주차 생각해 볼 문제 가운데서 하나 택하는 겁니다.
사 주차 생각해 볼 문제가 이거고요. 오 주차 생각해 볼 문제가 지난 학기엔 이거였어요. 뭐 비슷하겠지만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신짜오 신짜오를 보고 나서 뭐 어떤 글로컬적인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 라고 하는 것. 그게 생각해 볼 문제고요. 이게 어렵다면 외국인들이 한국인을 바라보는 티비나 매체를 살펴보고 그들이 이야기하는 우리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이런 게 생각해 볼 문제예요. 어떤 게 다시 자신이 있나요? 지금 얼핏 보면 오 주차가 자신 있어 보이지만 어, 막상 또 강의를 듣고 나면 사 주차가 훨씬 더 할 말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사 주차는 수업 시간에 제가 언급한 내용이 많을 테고요. 오 주차는 여러분들이 경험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럼 이제 각자 경험한 게 많은 친구는 오 주차가 쉬울 테고 경험한 게 없는 친구는 사 주차가 쉽겠죠. 어, 여러분들의 상황을 제가 잘 모르니까 이렇게 조금 다양한 형태로 어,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제출하면 이제 그게 십오 점이 되는 겁니다. 요건 지난 학기 배점이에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걸 두 번 하면 삼십 점이 되는 겁니다. 자, 요건 토론인데요. 이렇게 또 토론창에다가 토론을 올릴 거예요. A조 토론, B조 토론. 근데 기간이 다르죠? A조 토론은 사월 달이고요. B조 토론은 지난 학기에는 이제 오월 말, 유월 초였어요. 아, 중간고사 이후라는 걸 알 수 있겠죠. B조는. A조는 중간고사 이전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자기 조를 제가 구분을 할 거예요. 학기 초가 되면 다시. 그럼 자기 조에 맞게 이제, 어, 토론에, 토론을 참여하시면 됩니다. 아마 요 A조, B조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올 때 그 시간 나눠서 오는 거하고 동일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학기 초가 되면 여러분들 좀 조를 구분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조에 맞추어서 자기 조에 맞게 토론에 참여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 번 참여하시면 오 점이 되는 겁니다. 한 번만 참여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이에요. 조 질문을 제가 잠깐 좀 살펴보자면, 뭐 지난번에 A조 토론의 주제 내용이었습니다. 뭐 바뀔 수도 있고요. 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래서 꼭 칠 주차가 아닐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눈먼 소년이 어떻게 돕는가에서 실리적인 측면과 그다음에 어떤 실용적인 측면을 생각해서 뭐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 보시오, 의견을 제시해 보시오. 이게 토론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그냥 자기 의견을 올리면 되는 거예요. 이 정도 분량으로. 그죠? 예. 뭐 한 서너 줄이면 충분하겠죠. 근데 더, 더 자세히 적으면 좋고요. 네, 이것보다도 너무 뭐 부족하면 약간 감점이 있겠죠. 그런 걸 좀 감안하셔서 자신의 어떤 의견들을 이렇게 제시하면 되고, 이 친구의 의견에 뭐, 뭐 밑에다가 또 뭐 댓글 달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자신의 의견만 제시해주면 되는 겁니다.
예, 첫 번째 이제 일 주차의 첫 번째 차시 강의를 이제 마치면서요. 여러분들이 강의 계획서의 내용을 좀 잘 숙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제 강의 목표와 진행 방식을 잘 숙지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질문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뭐 도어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시고요. 또 제 학교 메일이 유지제이에이예요. 그리고 이제 디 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이니까 이 메일을 활용해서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또 핸드폰 번호입니다. 네, 저 공지할게요. 그러니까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삼사일사 육오육칠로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공개하는 이유가 어, 교수자와 학습자 그리고 학습자 간의 소통을 매우 중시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시간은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일 주차 두 번째 시간은 이제 또 조금 이따가 같이 또 살펴보도록 합시다.